오늘까지도 손흥민과 토트넘의 계약 관련 발표가 없으면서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난다라는 뉴스가 영국 현지에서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경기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1년 연장 발동 없이 결국 자유계약 선수가 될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산도리 레비 회장이 손흥민의 이적료까지 포기할 것이라는 황당한 소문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 오늘 갑자기 토트넘 팬들은 맨유의 래시포드에 관한 폭로에 큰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부 토트넘 팬들이 그동안 손흥민과 래시포드와의 스왑딜에는 찬성해왔기 때문입니다. 아직 아무런 발표도 하지 않는 토트넘 구단이 조만간 손흥민에 대한 공식 발표를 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1년 연장 옵션 발동이 기정사실화되었지만 이마저도 하지 않을 것이라는 주장이 많습니다. 이 상황에 가장 충격적인 시나리오가 래시포드와의 스왑딜입니다. 일부 토트넘 팬들은 최근 손흥민이 부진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래시포드와의 스왑딜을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기도 합니다. 일부 토트넘 팬들은 만약 스왑딜이 성사가 되면 토트넘의 경기력에는 큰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주장해왔습니다. 래시포드의 주급은 6억 원에 달하기 때문에 맨유와 협상을 잘하면 토트넘이 남는 장사가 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래시포드는 1997년생으로 잉글랜드 국가대표로 활약하면서 아직도 영국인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일부 인종차별자 토트넘 팬들은 손흥민과 래시포드와의 스왑딜을 여러가지 이유로 적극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래시포드에 대한 충격적인 폭로가 나오면서 혹시 레비가 스왑딜을 하면 어쩌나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열리는 이적 시장에서 갑자기 이런 발표가 나올 수도 있다면서 절대 반대를 외치고 있습니다. 레비 회장과 포스텍 감독이 미친 척하고 이런 엉뚱한 일을 저지를 수도 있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맨유는 오늘 새벽 영국 맨체스터의 올드 트래포드에서 열린 뉴캐슬과의 리그 맞대결에서 0대2로 패배했습니다. 맨유는 리그 14위에 주저앉았고 뉴캐슬은 리그 4연승을 질주하며 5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맨유는 최근 리그 6경기에서 4경기 연속 패배에 1승 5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아모림 감독과의 불화로 출전하지 못했던 래시포드도 오랜만에 명단에 올랐지만 경기에 나오지는 못했습니다. 5경기 만에 출전 명단에 오르면서 래시포드의 벤치 복귀는 큰 화제가 될 정도였습니다. 잠시 중요한 정보 전달드리고 가겠습니다. 약정 끝난 휴대폰, 인터넷, 정수기 가만히 두면 최대 128만원 손해입니다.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에 인터넷 TV 최대 48만원, 가전 렌탈 최대 30만원까지 설치 당일 받을 수 있거든요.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니 당연히 챙겨야 합니다. 아정당은 만약 다른 곳보다 지원금이 적다면 차액의 120%로 돌려준다는데 역시 업계 1위인 이유가 있습니다. 아이폰, 갤럭시도 지금 주문하시면 당일 발송됩니다. 아정당은 국내 최대 규모 대리점이라 믿을 수 있고 365일 일요일에도 24시간 상담 가능합니다. 이사, 청소도 유명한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 일을 얼마나 잘하면 국내 유일 물품 파손 시 본사에서 최대 1,000만 원까지 보상해주고 혹시라도 불만족 시 이사 당일 전액 환불해주는 보장이사도 제공합니다. 휴대폰, 인터넷, 가전 렌탈, 이사 청소까지 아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이런 상황에 맨유의 내부 폭로라며 앤디 미튼 기자가 래시포드는 맨유의 모든 감독과 심각한 불화를 일으켰다. 나는 모든 감독과 이 문제로 많은 대화를 가졌다. 이 폭로는 자신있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공개했습니다. 앤디 미튼 기자는 영국의 유력 매체인 디 애슬레틱에서 오랫동안 맨유 전담 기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현재 유나이티드 위스탠드라는 맨유 전문 분석 커뮤니티의 편집자로 일하고 있기도 합니다. 맨유 내부 소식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앤디 머튼 기자의 폭로는 오늘 영국 매체에서 크게 보도되었습니다. 영국 매체 익스프레스는 맨유의 유스 출신으로 그라운드 안팎에서 모범이 되고 존경을 받던 래시포드가 알고 보니 상당한 문제아였다는 것이 알려졌다고 보도했습니다. 매체는 래시포드는 아모림 신임 감독과 마찰을 겪고 있다. 따지고 보면 맨유를 거쳐간 모든 감독과 사이가 좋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미튼 기자는 래시포드는 그동안 모든 감독들과 불화를 겪었다. 그러나 성적이 좋아 알려지지 않았다며 루이스 판할, 조제 무리뉴, 올레 군나르 솔샤르, 랄프 랑닉, 에릭 텐하흐까지 모든 감독과 의견 충돌을 벌여왔다라고 폭로했습니다. 미튼 기자의 폭로는 손흥민과 래시포드와의 스왑딜을 기대하던 토트넘 팬들에게 큰 화제가 되면서 래시포드는 안 된다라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며칠 내로 손흥민의 이적과 계약 소식이 공개될 것으로 기대하면서 혹시 레비 회장이 래시포드와의 스왑딜을 하면 어쩌나 하는 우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래시포드는 오랫동안 금본이라고 불릴 정도로 영국 내에서 가장 모범적인 청년으로 인정받아 왔습니다. 10대 어린 나이에 맨유 1군에 데뷔해서 놀라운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재능과 연봉을 사회에 기부하고 환원하는 일에 적극적이었습니다. 영국이 코로나 사태로 혼란에 빠졌을 때 직접 기부활동에 나서서 2천만 파운드, 약 370억 원을 모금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많은 학교들이 문을 닫았을 때에는 결식 아동을 직접 돕기 위해 음식을 제공하는 사회활동도 했습니다. 20대 스포츠스타에게서 볼 수 없는 이런 사회활동으로 지난 2020년 맨체스터 대학으로부터 명예 박사학위까지 수여받았습니다. 당시 언론들도 래시포드의 특별함을 인정하면서 명예학위 수여를 환영할 정도였습니다. 언론 매체들과 많은 영국인들도 래시포드는 축구장을 뛰어넘은 재능과 추진력을 갖췄다. 자선 단체를 돕는 데 앞장선 행동은 전국의 수많은 아이를 도왔다며 래시포드를 자랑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시즌부터 경기력에서 내리막길을 달리면서 대형 사고까지 저질렀습니다. 경기력 저하에 안일한 훈련 태도까지 보여주면서 벤치 멤버 신세로 전락했습니다. 특히 맨체스터 더비 패배 이후 클럽을 방문한 것이 드러나면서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지난 시즌 모든 대회에서 43경기 8골 6도움에 그쳤습니다. 이번 시즌에도 27경기에 출전해서 7골 3도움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이번 시즌 맨유의 새로운 사령탑에 부임한 아모림 감독은 지휘봉을 잡자마자 래시포드를 전력에서 배제해버렸습니다. 아모림은 공개적으로 훈련에서의 태도, 경기에서의 퍼포먼스, 팀워크, 생활 태도 모두 중요하다. 선수들이 이 기준을 충족해야 한다라고 래시포드를 겨냥해 경고했습니다. 이에 래시포드도 아모림 감독에게 공개적으로 맨유를 떠날 수 있다는 협박을 했습니다. 아모림 감독도 바로 나라면 맨유를 떠난다는 이야기를 감독에게 먼저 이야기했을 것이다라고 응수했습니다. 언론 플레이를 한 래시포드를 비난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아모림은 래시포드를 벤치에 앉혔습니다. 현재 영국에서는 래시포드가 맨유를 떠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국 텔레그래프의 제이슨 버튼 기자는 사우디의 알힐랄과 알나스르, 알이티하드, 알알리 등 사우디 국부펀드가 지원하는 클럽들이 영입을 희망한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하지만 래시포드가 프리미어리그를 떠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결국 토트넘이 결단을 하면 손흥민과의 스왑딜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주장도 나오는 이유입니다. 래시포드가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연봉을 낮추고라도 토트넘을 선택할 것이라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향후 선택은 단순히 토트넘 팬들뿐만 아니라 프리미어리그 전체에도 큰 영향을 미칠 중요한 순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만약 손흥민이 이적을 선택한다면 그가 새로운 팀에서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에 대한 기대와 예측이 벌써부터 뜨겁게 논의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손흥민이 토트넘에 남는다면 그의 리더십과 경기력이 앞으로 팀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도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스왑딜 논란은 단순히 두 선수 간의 교환을 넘어 축구계에서 선수의 가치와 팀의 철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또한 손흥민의 다음 행보는 한국 축구의 미래와 전 세계에서의 위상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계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손흥민의 생각과 선택이 궁금해지는 때입니다. 손흥민의 현명한 선택을 기대합니다. 놀라운 선택으로 한국 축구 팬들을 기쁘게 해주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